제가 좀 세속적 표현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승려로서 저희 불교를 많은 대중들과 공유하고 토론도 하고 공유하며 살고 싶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접촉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금강경 오가의 벽암록 등을 대중들과 소통하려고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하다 보니 스님 좀 쉬운 걸 하시죠. 다들 좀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시죠. 이런 표현들을 써요. 그런데 불교를 유위로 노는 것으로 접속하시는 분들은 결국 그것으로 평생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의 업식은 결국 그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좀 더 진지하게 불교가 무엇일까 하는 문제로 들어가게 되면 그분들은 다 그런 불교를 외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불교는 쉽지도 어렵지도 않습니다. 제대로 모르기에 어려운 것이고 처음엔 어렵지만 조금만 노력을 하여 그 대의 불교가 무엇인가를 체감하고 난다면 모든 이야기 말씀이 그것밖에 없기에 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하게 그 체감을 하는 순간까지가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을 외면하고 부처님 말씀이 아닌 것을 불교라고 가지고 노시다 부처님의 말씀을 참으로 접하게 되면 이게 뭐지? 이건 내가 즐기는 것이 아닌데 하면서 그런 진짜 불교를 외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소하니까. 지금 우리는 그런 불교가 아닌 것을 불교로 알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고서 내가 몇십 년을 절에 다녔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법향을 알리기보다는 절에 안 다니는 분들보다 더 억지스럽고 고집스러운 모습밖에 없습니다. 참 불교를 배우고 익히십시오. 그러하면 조금씩 나의 문제, 괴로움이 소멸될 것이고 내 주변, 내 가족, 내 지인들에게 법향을 전해주게 될 것입니다. 처음엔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런 노력도 없이 그냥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열린선원 창륜스님이 그런 법향을 오래도록 자주 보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잘 전도할 수가 있더라고요. 부탁드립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성불하십시오.